전국에 계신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여기 이야기하기 좀 어렵지만 오늘 웃음이 정말 너무나 미소가 좋아서 제가 여기 초대해서 제가 한 단어를 그 노래 한 구절을 제가 배워서 오늘 강의 처음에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강의 주제가 조금 너무나 싱겁고 또 너무나 단순해서 제가 이 방송을 보는 분들이 좀 식상해 할 것 같아서 못하지만 제가 코미디 같은 큰 웃음 하나를 선사하려고 했는데 좀 우스웠나요? 네, 뭐 전국에 계신 분들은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지만 좀 우스웠대요. 어쨌든 우스운 일이, 말도 안 되는 일이 여기 잠깐 강의 전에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9시 가정에는 여기 이제 지사장님들이 오셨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아니라 9시 가정은 우리 지사장님들이 가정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그냥 단순한 한 가지로 오늘 주제를 삼았습니다. 우리 품앗이 상두레는 아마 제가 이제 지사장 할 때까지만 제목을 할 거고, 우리가 500원 품앗이 상두레로 전 세계를 하나를 연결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 많은 분들이 이 품앗이 상두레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 6시 반에 오늘 또 우리 제가 또 전국에 광고 하나를 때리고 가겠습니다. 6시 30분에 우리 오익환 교수님의 실전 영어 강의가 아마 100일 동안 진행되는데 내용이 굉장히 뜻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그것도 우리가 촬영해서 일반 강의에 올리지 못한다면 우리 지사장 강의 그 밴드에다가 올려서 우리 정말 지사장님들은 글로벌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언어에 대해서 아마 좀 공부를 하는 그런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거와 함께 우리 품앗이 상두레도 글로벌로 이제 진출하는데 여기에 우리 리더분들은 진짜 정말 멋진 리더분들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품앗이 상두레 규정 다시 한번 간단하게 우리 이제 계속 나온 거니까 오토몰 구매하고 반드시 피보험자를 지정해야 우리는 500원 품앗이 상두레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양도는 절대 안 된다. 그래서 한 번 등록한 피보험자는 수정이 불가하고 그 피보험자 등록한 사람이 상을 당했을 때 혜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정확하게 숙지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이 아리따운 여자입니다. 이쁘죠? 예. 우리가 여신 여신 공부하는데 여신을 제가 들고 나왔는데 그 여신이 아니라 제목을 보면 지금 가장 핫한 이슈가 유튜브예요. 지금 그죠? 근데 네이버가 일을 하나 낸 게 있네요. 여기 보면은 전 세계 100개국에서 네이버 웹툰이 1위를 하고 있답니다.
웹툰 아시죠? 만화, 메커스로 이렇게 우리가 시사를 갖다 이야기하고, 뭐 요즘에는 웹툰 작가들이 이제 만화 그림으로서 하는데, 저도 이제 이 웹툰이 네이버에서 굉장히 강하다는 걸 느꼈는데, 전 세계에서 이렇게 1위를 할 줄은 몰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동영상이 우리가 유튜브가 끌고 가고 있다면 아마 이제 만화 쪽에 웹툰 이런 쪽은 네이버가 끌고 가고 있는데, 네이버의 야망이 뭐냐면은 저기 제2의 디즈니, 아시아의 디즈니를 꿈꾸고 이거를 아마 이제 앞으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아마 아시아의 디즈니를 꿈꾸는 회사가 또 하나가 있어요. 어딘지 혹시 아나요? 카카오예요. 카카오. 근데 그 다음에 누굴 것 같아요? 우리 덤. 저도 제가 후발주자지만 우리 덤이 저는 아시아가 아니라 전 세계 디즈니를 뛰어넘는 걸 저는 사실은 제 개인 욕심일지 모르지만 저는 그걸 꿈꾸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관심이 가기 때문에 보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 웹툰을 올리는 이 사람들의 연봉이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대충 뭐 천문학은 아니겠죠. 만화 그래가지고 뭐 천문학까지야 가겠냐마는, 예? 1위가 17억 정도 번답니다. 예. 여기 보면은, 한국 작가 359명인데 네이버에서 연재 중인 작가가 359명인데 평균 연봉이 3억 1천만 원이래요. 그리고 가장 많이 버는 사람이 17억 정도, 17억 정도를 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신인 작가도 연 한 1억 6천만 원 정도 번대요. 이거 대단하지 않나요? 야, 정말 이런 것처럼 지금은 정말 재능만 있으면 얼마든지, 옛날에는 재능이 있어도 이걸 알릴 길도 없고, 그죠? 누가 알아주기도 힘들고. 그런데 솔직한 말로 오늘 제가 뭐 목 따는 소리를 했지만 또 다른 강명중이가 <laughs> 이런 재능을 누군가가, 그죠? 이런 재능을 또 이렇게 모르잖아요. 그죠? 사람은 정말 이렇게 해봐야 아는 거지. 실제로 여러분들이 또 진짜 숨어있는 재능이 있는지도 몰라요. 안 했을 뿐이지. 우리 황천하가 또 어떻게 니가 셩셩 하다가 뭐 또 뭐 저 얼굴로 저기 우리 저거 보셨죠? 우리 황천하의 저거 저만큼 나는 이쁜 여자를 처음 본 적이 없어요. <laughs> 저 사진만큼 귀여운 여자를 본 적이 없다고. 이런 것처럼 이제 각설이로 분장시켜서 저 앞에 속내에다가 내가 앉혀놓고, 예, 아니 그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예, 예. 저기 여러분 나중에 끝나고 나서 황천하 저 사진을 보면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저 시골에서 저기 집 나와가지고 처녀가 저기 애가 애 밴 여자 같은.
<laughs> 그죠? 우리가 애가 애 배면 안 되는데 정말 저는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개발하면 어떡하 하는 생각을 저는 해요. 저는 진짜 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아까 이제 우리가 웹툰 작가였다면은 여기 우리가 집 짓는 유튜브 이거 어젠가 한번 제가 동영상 보여줬는데 본 사람들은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clears throat> 네이버하고 경쟁이다 보니까 네이버에서 집 짓는 유튜브 원신 하면은 원신 집 짓기 이런 거 하면은 검색이 안 올라옵니다. 동영상이. 이제 유튜브하고 경쟁이니까. 옛날에는 우리가 네이버에서 동영상을 검색하면 유튜브까지 다 나왔는데 지금은 네이버에서 동영상 검색을 하면 유튜브 동영상은 안 나옵니다. 근데 이제 유튜브에 들어가서 이렇게 원신 집짓기 하면 어마어마한 동영상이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이거 여기서 말고 밖에서 보신 분. 이렇게 우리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들 하는지를 모르고 살아가고 있어요. 이 사람 하루 종일 이 둘이서 이렇게 이거는 제가 하나 캡처해 온 거지만 수영장 만들고 집도 짓고 막 이런 걸 계속 이것만 해요. 이 사람 연봉이 얼마일 것 같아요? 예? 알려진 걸로는 7억 정도 받습니다. 예. 예. 근데 이것도 확실하지만 그 정도 받을 것 같아요. 왜? 여기 광고 들어가면 지금 여기 구독자가 700만 명, 800만 명 이렇게 되니까. 근데 이거 가만히 보고 있으면 중독성이에요. 저도 이거 이제 심심하면 이걸 보고 있거든요. 왜? 창작의 재미가 있어요, 여기에. 이 동영상에 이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막 정말 토굴로도 만들고 수영장도 만들고 별의별 거를 손 하나, 도구 하나고 손 하나하고, 물론 이 사람이 다 만들었는지 중간에 누가 도와줬겠죠. 촬영만 이렇게 나온 거겠지만 그거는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았지만 오로지 이렇게 이것만 짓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연봉이 7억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지랄 발광을 하고 또 이걸 보여주는 이유는 덤에서 여러분은 더 원은 뭔데? 더 원은 오로지 저는 정말 이 덤을 여기 있는 온 분들이 내가 주인이 된다라면 나의 더 원은 뭘까를 진짜 찾았으면 좋겠어요. 예. 나는 여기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웃음 치료사가 되겠다. 우리 여기 이놈들 웃음 치료사로 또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 오자마자 계속 제가 그렇게 웃어 보였나 봐요. <laughs> 내가 그렇게 쉬워 보였어요? 계속 웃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서 그랬던 것처럼 정말 더 원은 뭔데 이거를 정말 오늘 제가 9시 가정은 다른 교육 내용이 아니라 이걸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야기하고 싶어요.
한 사람 한 사람 제가 오늘 여기 나오시라고 해가지고 더원이 뭡니까? 사실은 이렇게 해보고 싶은데 아직 여러분들이 준비를 안 했다고 저는 확신이 들어서 이번 우리가 목요일 날 지-사장 대회에서는 여러분의 더원은 뭡니까? 라고 제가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예, 정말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지금 앞으로 어마어마한 두 가지 플랫폼은 뭡니까? 덤777과 덤톡이 두 가지 축이에요. 그러면 제가 오늘 그 주제가 더원이니까 나는 덤에서 어떤 거 하나로 이제 내 자신이 하나가 될 게 뭔지 하고 또 덤에서 내가 한 가지를 우리가 바늘구멍, 영업에서 바늘구멍이라고 했던 그 한 가지를 찾아서 어떻게 할 건지. 그럼 나는 제품이 내가 더원인지, 내가 잘하는, 나는 내가 무형의 가맹점을 여기 찾아서 제품으로서 승부를 걸겠다고 하는 건지, 아니면은 품앗이 상두레로 나는 지역장이 돼서 그 지역에 품앗이 상두레를 할 거라든지, 나는 재주가 없기 때문에 그럼 오로지 우리는 내가 재주가 없다라고 생각하면 이걸 부업으로 생각하고 더원을 밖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더원을 찾으시고 나는 이걸 덤으로써 나는 그러면 선물을 어떻게 100명에게 또는 200명에게 300명에게 해갈 거냐. 이거를 여러분이 찾지 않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덤톡이 출시되면 우리가 기능면에서 확실하게 우리가 지금은 정의가 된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최고의 번역 서비스예요. 번역 서비스고 이제 우리가 톡으로 본다면 그러면 전 세계 사람들하고 어떻게 연결할 건지. 근데 우리는 이 덤톡이 남녀노소 누구나 언어 학습을 할 수 있다는 데 지금은 초점이 맞춰졌어요. 그 다음에 하나가 채굴이죠. 우리 엘센트가 채굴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덤톡으로 내가 내 비즈니스하고 어떻게 연결해서 전 세계를 우리가 연결해 갈 건지. 이 다음 버전은 우리가 덤톡에 제가 하나 더 공시를 하지만 이모티콘이 이제 우리 사업으로 포함을 시킬 겁니다. 그럼 나만의 이모티콘을 여러분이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한테 아까 웹툰 작가한테 이모티콘 부탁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런칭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시작이기 때문에 그런 게 가능한 거예요. 지금 카카오톡에 가가지고 이모티콘을 내가 만들어가 카카오에 런칭해서는 성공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여기 이제 우리가 다시 우리 덤으로 돌아온다면 돈 얼마 안 들이더라도 이모티콘 이런 거 다 대학생들 알바하는 아들한테 제작할 수 있습니다. 내 아이디어만 있다라면. 그럼 우리 아까처럼 뭐 반갑습니다 뭐 이런 거라든지, 예를 들어서 덤톡 이런 거라든지, 아니면 우리 최영관 소장처럼 공부해! 뭐 예를 들어 최영관 소장의 캐릭터를 가지고 먼저 내가 이모티콘을 장악하겠다. 최 소장하고 협의해가지고 뭐 저야 개성이 없으니까 뭐 이모티콘 만들어봐야 팔리지도 않겠지만, 근데 이는 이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 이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내 The One은 뭔데? 아니, 이제 내 해보라면 나중에 다 할 것 같아요. 이거 내 웨이브까지 넣어가면서, 그죠? 이제 제 웨이브가 또 있잖아요. 그거와 뭐 반갑습니다. 뭐 남한과 조선의 만남 해가지고 뭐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이래서 나만의 The One은 뭘까? 여러분들이 이거를 정말 저는 오늘 주제는 나만의 The One이에요. 이걸 찾지 못하면 덤이 고달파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재가 되고 여러분이 재능이 되고 오늘부터라도 그 스토리를 좀 일기를 한번 써보세요. 내가 The One이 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고 있고 내가 The One이 되기 위해서 step by step으로서 내가 어떻게 우리 덤과 함께 발전해 나갈 건지 이번만큼 저는 기회는 없다고 봐요. 그냥 덤이 돈 되니까 덤이 시간만 되면 돈을 벌어주겠다. 이것은 저는 아니라고 봐요. The One, 내가 이 덤의 하나를 찾아서 내가 어떤 걸 뿌리를 내려서 내가 어떤 스토리를 써가겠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2년 이내에 여러분이 정말 이 덤에서 우뚝 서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정상에서 한번 봅시다. 나도 정상에서 The One, 제가 여기서 이 대표로서의 The One이 아닙니다. 저도 제가 분명히 아까 뭐 반갑습니다 하든지 아니면 미생물 전도사로서 우뚝 서든지 또는 제가 더 꿈꾸는 큰 세상이 있습니다. 그걸 덤과 함께 어떻게 세울 건지 아마 대전 근교에 저는 기획을 하고 있어요. 제 나름대로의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까운 강화가 될지 뭐 대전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The One 하나를 위해서 여러분이 이 덤은 덤일 뿐이다라는 이걸 꼭 생각하는 하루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덤과 덤과 덤톡을 정말 여러분의 어마어마한 등에 이제 업었다고 생각해요. 제가 정말 LG 20년 제가 근무하고 나왔을 때 느낀 하나가 뭐였냐면 내가 정말 제안할 때 기술 점수에서 S 회사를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LG 간두고 나왔을 때 어떤 거든 자신 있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여집에 가가지고 설마 이 사람한테 내가 만든 제품 하나 못 팔겠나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말 자신이 있어서 나왔어요. 젊은 혈기도 있었잖아요. 근데 빼저리게 빼저리게서 나와서 느낀 거는 뭐냐면 LG라는 등딱지를 떼고 나니까 외판원이더라고요. 결국은 외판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name value를 메이커를 무시 못한다라는 제가 그걸 절실하게 느꼈었는데 지금 우리가 덤톡이 덤777이 우리가 귀염둥이라고 할지언정 지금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보다는 이제는 더 네임밸류가 있잖아요. 지금은 이제 여러분이 덤톡과 덤이라는 이 네임밸류를 등에 업고 가야만이 나도 빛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덤이 없는 인생은, 내 인생은, 덤톡이 없는 내 인생, 미래는 저는 어떤 것도 내가 힘을 낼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인정하기 때문에 제가 여기 이 자리에 이 덤톡과 덤을 제 등에 쥐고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무기예요. 무기라고. 혼자 할 수 없는 이것들을 덤에서 여러분이 더 원이 되어서 진정으로 여러분 삶을 사는 날들이 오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잘 가십시오. 잘 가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